안녕하세요. 산신무당 천상화입니다. 자, 오늘은 4월의 닭띠분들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지금 내가 닭띠를 뭘 찍을까 했더니 일단 닭띠분들은 4월에 일단 뱀달이라서 닭하고 일단 화분 들어오신대요. 근데 화분 들어오지만 할머니가 지금 뒤에서 하시는 말씀이 먹을 게 많고 화분 들어오지만 서로 묵고 경상도 말이라서 죄송합니다. 먹고 서로 뜯긴다 그 말씀을 하시네요. 그럼 뜯긴다 소리는 시기 질투, 내가 보이지 않게 내한테서는 뭔가가 있지만 뒤에서 뭔가에 뺏기는 일이 많다 그러시거든요. 그런데다가 지금 잠시 잠깐 닭은 4월의 닭은 조금 쉬는 닭보다는 더 여름에 팔기 위해서 주인들이 고이고이 꽁꽁 조금 숨어놨다고 보시면 돼요. 그러니까 귀한 닭이다, 귀한 보물이라고 보시면 돼요. 4월의 닭은. 그러니 귀하고 귀한 보물, 귀한 닭이니 뭐겠습니까? 조금 건방지겠죠. <laughs> 조금 건방지고 조금 내게 조금 강하시겠지. 그러니까 이달에는 내 거를 조금 강한 거를 조금만 내려놓으시고요. 강한 것도 한번 더 좀 내려놓고 조금 하셔라. 그러면서 서로 경쟁자가 있어도 물고 뜯지 마라 그렇게 하시거든요. 근데 지금 닭은 이달에는 이동 변동도 좀 우리 할머니 보실 때는 그렇게 좋다고 나오시지 않거든요. 그래서 이동 변동이 있으셔도 이달에는 그냥 주춤하고 조금 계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근데 이달에는 인간으로 인해서 조금 마음이 아프다. 내가 인간으로 인해서 조금 마음을 다친다고 지금 그러시거든요. 그러니까 사람한테는 이달에는 조금 정을 좀 안 주고 내 거에 대해서 조금 더 강하게 하셔야 되는 게 지금 많다고 말씀하십니다. 내가 아까 처음에 서로 묻고 물고 뜯고 한다고. 그러니 이 닭은 이달에는 사람한테 너무 믿지 말고 내가 이걸 정말로 더 가야 될까 말아야 될까 한번 더 생각도 해보고 저희 같은 분들한테 한번 물어보시고 하시는 게 좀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계속 조금 갈등이 있고 할머니들은 하자 하지만 할아버지는 하지 말자는 거거든요. 그럼 이거는 두 분의 의견이 지금 안 맞아. 그러니까 안 맞으니까 의견을 좀 잘 해가지고 4월달에 닭띠분들이 조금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아까도 말했지만 이동 변동도 조금만 조금 내려놓으시고, 그리고 4월의 닭은 금전운도 그렇게 제가 볼 때는 좋지도 않고 나쁘지도 않고 그냥 그래도 괜찮다 소리가 나오시거든요. 근데 새로운 시작의 금전, 새로운 시작에 돈이 들어온다 그러면 이 말은 뭔가를 이제 지금 4월 달에 아까 준비는 안 하지만 새롭게 또 하실 분들은 또 하실 거 아니에요. 그죠? 그러면 새롭게 조금 금전 뭐 들어올 게 있다. 내가 그래도 긴 사람이 들어와서 뭔가를 조금 나를 좀 도와준다. 그 소리가 그래도 나오시네요. 근데 도와주지만 이달에는 그래도 사람을 많이 믿지 마세요. 믿는 만큼 발등이 찍힌다고 지금 그래도 할머니가 계속 그러시거든요. 이보세요. 근데 조상에서 아까 그죠? 뱀다리에다가 닭이니까 사, 할머니, 불사, 할머니, 부처님 다리고 할머니 다리니까 할머니를 조금만 믿고 내가 내 직성대로 하지 사람은 믿지 말라 이 소리십니다. 그러고 나면 4월 달에 닭띠들은 그래도 금전이 그렇게 나쁘지 않고 조금 좋습니다. 근데 사고수나 원행수가 있으시면 이달에는 조금 조심하시고 안 가셨으면 싶답니다. 왜냐면 아까 말씀드린 대로 조금 쉬는 닭이다, 내가 기다리는 닭이다, 좀 더 있으면 더 비싸게 값어치가 있는 닭이기 때문에 내가 빨리 조금 더 뛰어가지 않아도 괜찮으니까 조금 늦게 움직이셔도 되니까 빨리 굳이 안 가셔도 되고, 원행수 이동이 있더라도 뭐 여행수가 있더라도 이달에는 정말로 조금 한번 조금 조심해서 가세요. 왜냐면 사고수가 있고 내가 가서 뭐 입술구설이나 사고가 있다 보면 입술구설, 또 내가 말하자면 또 다치고 나면 또 병원 가야 되고 하니까, 그죠? 그러니까 조금 그거를 조금 조심하시라고 소리합니다. 근데 4월의 닭은 일단은 움직이지 말래야 되잖아요. 본맛을 알았어요. 본맛. 본맛이란 건 뭡니까? 내가 그래도 어떤 집에 가서 어떻게 해야 되는지 벌써 미리 다 파악을 하고 있는 상태거든요. 그러니까 머리가 굉장히 좋다고 보시면 돼. 근데 내가 다 이렇게 파악을 하고 있다고 하셔더라도 이 파악이 진짜 맞는지 아닌지 한번 더 이렇게 되돌아봐라. 한번 거울을 한번 쳐다봐라 이러시거든요. 이렇게 내가 쳐다보시죠. 그러니까 내가 어떤 집에 먹을 게 있고 없더라도 또 요즘엔 세상사가 오늘 바뀌고 내일 바뀝니다. 그러니까 한번 그것만 조금만 더 염려하셔갖고 하시면 괜찮지 않을까 싶습니다. 근데 이달에 뱀띠 달이라고 했죠. 4월달에. 그래서 닭띠분들이 다른 문서보다는 만일에 취직의 운은 그래도 어디 넣으시면 된다 소리가 나오시고, 공부를 해도 합격의 운은 그래도 있다고 하시네요. 그러니까 그건 축하드립니다. 그러면 공부하시고 저기 먹고 이렇게 어디 취직 그래도 이렇게 어쩔 수 없이 또 해야 되는 분들은 하셔야 되잖아요. 그러면 그래도 그거는 어디 좋은 소식이 4월 달에 있다고 하니까 그거는 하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보세요. 있다 소리입니다. 그래서 내가 이동과 어디 취직, 뭐 시험, 합격운은 있으니까 4월 달에 공부 열심히 하셔갖고 한번 이거는 좋은 소식 한번 얻어보셔도 될 것 같습니다. 근데 이거는 내가 얼만큼 열심히 하는 것 따라 틀리시니까 돈자야가 그런데 열심히 한번 해보래요. 그러면 괜찮다고 지금 말씀하십니다. 네. 그러니까 합격운, 이동, 어디 취직운은 내가 진짜 급하고 조금 힘들지만 내가 그래도 꼭 가야 되겠다 하시는 분들은 그래도 원서나 이런 걸 잘 써서 한번 넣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아까 말씀드렸죠? 올해 이달에는 원행수 저기 먹고 여행은 만일에 가시려면 조금만 내 거를 조금 내려놓고 이렇게 가시라고. 4월달에 닭띠분들 굉장히 좀 예민하신가 봐요. 내가 지금 아랫배가 살살 아프거든요. 이건 아랫배가 살살 아프다는 거는 내가 예민하다 보니 진짜 이걸 해야 될까 말아야 될까 싶거든요. 그럴 때는 내가 다들 내 직성대로 사시니까 이거는 내 판단으로 해서 옮기고 가시고 뭐 원행수도 하여튼 조금 조심하셔갖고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근데 일단은 크게 대체적으로 보면 닭은 이달에 그래도 크게 그렇게 운이 좋지는, 나쁜 달도 아니지만 좋은 달도 아닙니다. 근데 아까 그랬죠. 서로 경쟁자가 많으니까 서로 먹고 먹고 싸움을 한다. 그래서 내가 이길 수 있는 사람은 가지만 못 이기는 사람은 가지 마라 하시거든요. 그러니까 그것만 조금 참고를 하셔가지고 닭띠분들도 4월 달에 재수 좀 많이 보시고 건강하시고요. 아프지 마세요. 그리고 구독하고 한번 좀 꾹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